고요하던 저녁 아파트 단지 전체를 뒤흔든 황당한 방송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8일 저녁 7시 30분 경기도 하남시의 한 아파트에서 전세대 스피커를 통해 성인용 음성이 송출되는 믿기 힘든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처음에는 무슨 소리인지 파악하기 힘들었지만 이내 많은 주민들은 성인물을 연상시키는 민망한 소리였다고 증언했습니다. 사고 당시 아파트 단지 스피커에서는 10초에서 15초 동안 으음, 흐읍 같은 신음소리가 그대로 흘러나왔습니다. 한 주민은 방송 후 갑자기 그런 소리가 들려서 너무 놀랐다며 처음엔 무슨 소린지 몰랐는데 듣다 보니 민망한 소리더라고 당시의 충격을 전했습니다. 특히 어린 자녀를 둔 가정에서는 부모로서 당혹감과 분노를 감추기 어려웠습니다. 퇴근 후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던 주민들은 갑작스러운 방송사고에 크게 항의했고 관리사무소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주민들의 항의가 빗발치자 관리사무소는 긴급히 사태 파악에 나섰고 다음 날인 9일 보도를 통해 사건의 전말이 밝혀졌습니다. 문제의 발단은 관리사무소 당직자의 무분별한 행동 때문이었습니다. 관리소장에 따르면 방송을 마친 당직자가 방송 시스템을 제대로 종료하지 않은 채 개인 컴퓨터로 유튜브에 접속해 영화 예고편을 시청한 것이 사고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 예고편에 성인용 음성이 포함되어 있었고 시스템이 종료되지 않은 상태였기에 해당 음성이 그대로 아파트 전체에 송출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진 것입니다. 관리소장은 당직자의 무분별한 행동으로 큰 소동이 발생했다며 방송 시스템을 끄지 않고 유튜브로 영화 예고편을 시청한 것이 원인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이처럼 허술한 시스템 관리와 당직자의 부주의가 겹쳐 벌어진 황당한 사고에 주민들은 어이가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사고 직후 관리사무소와 입주자 대표회의는 긴급 임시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에서는 방송사고를 일으킨 당사자 징계, 공식 사과문 게재, 직원 교육 강화 등 세 가지를 의결했습니다. 관리사무소 측은 즉시 사과문을 발표하며 주민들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했습니다. 사과문에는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해 관리사무소장으로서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 특히 자녀를 둔 가정에서는 부모로서 당혹스럽고 화가 치밀어 올랐을 것이라며 진심으로 사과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또한 관리소장은 위 입주자 대표회의 결정을 철저히 이행하고 다시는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단순히 당직자의 개인적인 부주의로 치부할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 관리와 교육 전반의 문제라고 지적하며 철저한 재발 방지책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한 개인의 사소한 부주의가 아파트 전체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경각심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앞으로 아파트 관리사무소의 시스템 관리와 직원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해프닝이었습니다. 이런 황당한 사건이 또다시 벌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번 사건을 계기로 아파트 관리 시스템이 더 철저하게 개선될까요?